반갑습니다. 저는 인문학을 요리하는 남자, 인문학 셰프 어, 새보미입니다. 자, 우리 앞선 논의에서는 피터 싱어의 이익평등 고려의 원칙과 관련하여 어, 이익을 평등하게 어, 고려하는 차원과 이익을 평등하게 대우하는 차원 사이의 그 차이를 어, 살펴보았습니다. 어, 이익을 평등하게 고려한다라고 하는 측면은 어, 이익에 대해서 어, 즉 어, 유정적 존재가 고통받지 않을 이익을 어, 확보하는 과정에서 어, 그 이익을 확보할 때 어, 그 유정적 존재의 민감성에 비례하여 유정적 존재의 이익을 확보하는 것이 바로 이익의 평등한 고려의 원칙이다. 혹은 이익평등 고려의 원칙이다. 이렇게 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고통에 대한 음, 민감성이 높은 유정적 존재라면 고통받지 않을 이익을 확보하기 위해서 그만큼 어, 많은 어, 투입, 고통을 받지 않을 이익을 확보하기 위해서 어, 민감성이 높은 존재라면 어, 자, 여기서 어, 고통받지 않을 이익을 확보하는 과정에서 그 유정적 존재의 민감성이 높다라고 하는 것은 어, 자그마한 예를 드는 차원입니다. 자그마한 어떠한 고통과 관련한 자극에도 상당히 그 고통을 감수하는 정도가 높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그렇다면 어, 고통을 감수하는 정도가 높으니까 그 고통을 고통에 대한 감수성이 높으니까 어, 그 고통에 대한 감수성이 높은 만큼 거기에 비례해서 적절한 처치를 해야 하고, 어, 어떠한 유정적 존재의 민감성과 관련하여 어, 고통에 대한 감수성이 낮다. 어, 그러면 또 거기에 맞추어서 어, 고통에 대한 감수성이 높은 존재와는 다른 어, 조치를 취해야 합니다. 어쨌거나 그 조치를 취하는 정도에 있어서는 차이가 있겠죠. 차이가 있지만 어, 결국 어, 목적은 어, 유정적 존재가 직면하는 고통받지 않을 이익, 어떤 유정적 존재가 고통에 직면해 있다면 고통받지 않을 이익을 확보하는 그러한 목적, 결과는 어, 온전히 달성된다고 할 수 있어요. 이 결과를 달성하는 데 있어서 중요한 건 유정적 존재의 민감성에 비례하여 그 유정적 존재의 고통, 감, 고통 감수성에 적절한 처방을 하는 것이 중요하다. 이것이 바로 이익의 평등한 고려의 원칙입니다. 반면에 이익평등, 이익을 평등하게 고려하는 차원이 아니라 이익을 평등하게 대우한다는 건 이러한 고통에 대한 감수성과 관련하여 이 고통에 대한 감수성과 관련한 그 민감성에 비례하여 어떠한 처치를 하는 것이 아니라 민감성이라고 하는 고통에 대한 감수성으로서 어, 고통에 대한 감수성과 관련한 민감성을 고려하지 않고 그저 어, 고통에 직면해 있다면 그 고통받지 않을 이익을 확보하기 위해서 어, 동일한 처치를, 처치를 가하는 것이 바로 이익을 평등하게 대우하는 것이다. 우리 이렇게 정리를 했습니다. 자, 그래서 어, 지금까지 싱어 당신의 견해를 고려할 때 결국 인간이 고통을 받지 않고 기쁨을 추구하려는 욕구로서의 이익과 인간 아닌 동물이 고통을 받지 않고 기쁨을 추구하려는 욕구로서의 이익은 평등한 셈이군요. 자, 우리 싱어가 말하는 이익은 어, 이론적으로는 인간이 고통을 받지 않고 기쁨을 추구라, 추구하려는 욕구, 동, 인간 아닌 동물 마찬가지로 고통을 받지 않고 기쁨을 추구하려는 욕구입니다. 이것으로서의 이익이죠. 자, 그런데 우리가 조금 뒤에 살펴보겠지만 예, 싱어는 이 이익의 측면 중에서 기쁨을 추구하려는 욕구보다는 이 고통을 받지 않으려는 욕구로서의 이익을, 이익을, 이익에 방점을 두고 있어요. 즉, 싱어가 집중적으로 어, 고려하고자 하는 이익은 기쁨을 추구하려는, 기쁨을 추구하려는 욕구로서의 이익이 아니라 고통을 받지 않은 욕, 않을, 고통을 받지 않으려는 욕구로서의 이익, 이것을, 어, 이 이익을 집중적으로 보장하려는데 싱어의 예, 의도가 있습니다. 자, 이 부분은 이어지는 논의에서 조금 더 살펴보고, 어쨌든 그 이익을 도덕적으로 고려할 때 유정적 존재의 고통이나 쾌락에 대한 민감성을 반영합니다. 그래서 절대적으로 동일한 도덕적 배려를 처치하기보다는 민감성에 비례하여 도덕적 배려가 이루어진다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이 절대적으로 동일한 처치, 이 고통을 받지 않은 이익을 보장하기 위해서, 즉 유정적 존재를 도덕적으로 고려하기 위해서 절대적으로 동일한 처치를 가하는 것은 음, 이익을 평등하게 대우하는 것이죠. 트리트먼트. 반면에 그 유정적 존재의 민감성에 비례하여 비례하여 민, 고통에 대한 감수성과 관련한 민감성이 높으면 그에 적절한 처치를 하고, 고통에 대한 감수성과 관련한 민감성이 낮으면 또 그에 적절한 처치를 하고, 어쨌건 처치를 하여 고통받지 않은 이익을 확보한다는 측면은 동일하나 같으나 어, 이렇게 고통 감수성에 대한 민감성을 고려한다. 더욱 정확하게 표현하자면 그 민감성에 비례하여 어, 고통받지 않을 이익을 확보해 주려는 처치를 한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자, 이어서 어, 싱어가 어, 물론입니다. 자, 그런데 이익평등 고려 원칙을 더욱 어, 단순하게 정리하자면 인간이 직면하는 고통의 가치와 인간 아닌 동물이 직면하는 고통의 가치는 평등합니다. 이를 다르게 표현하자면 인간의 고통이든지 인간 아닌 동물의 고통이든지 고통은 고통입니다. Pain is pain. 즉 이익평등 고려 원칙은 기쁨 혹은 쾌락을 누리는 차원으로서 이익보다는 고통을 받지 않는 차원으로서 이익에 주목합니다. 결국 이익평등 고려 원칙은 쾌락 감수성보다는 고통 감수성에 방점을 두는 셈이지요. 그래서 어, 이익평등 고려 원칙은 인간과 인간 아닌 동물이 직면하는 고통이 있다면 그 고통의 가치는 어, 평등하다. 즉 인간이 직면하는 고통이라고 하여 그 고통에 더 높은 가중치를 주고, 혹은 인간 아닌 동물이 직면하는 고통이라고 하여 그 고통에 낮은 가중치를 주는 것이 아니라 어, 어, 어떠한 종이 직면하던 고통이든 그 고통의 가치는 동일하게 어, 동일한 중요성을 가지고 다루어진다. 자, 그래서 우리 이러한 이 평등의 원리, 공평성의 원리를 앞서 살펴본 벤담의 이익 계산 방식, 즉 어, 모든 사람의 이익은 하나로 계산되며 하나 이상으로 계산되어서는 안 된다. 아, 를 통해서 잘 확인할 수 있었죠. 물론 여기서 어, 싱어는 음, 인간 아닌 동물 역시 쾌고 감수 능력이 있는 유정적 존재이기에 어, 인간을 포함해서 인간 아닌 동물까지 이, 이익을 어, 확보해 주려는 의도를 갖고 있죠. 자, 그래서 에, 싱어의 이익평등 고려 원칙은 인간과 인간 아닌 동물, 즉 유정적 존재의 고통 가치, 고통의 가치는 평등하다. 아, 그래서 싱어는 이것을 pain is pain 이라고 어, 표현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음, 제가 앞서 언급드린 것처럼 어, 이익평등 고려 원칙은 음, 기쁨을 추구하고 고통을 받지 않을 이익을 말을 합니다. 이익평등 고려 원칙에서 말하는 이익은 어, 원칙적으로는 고통을 받지 않고 기쁨을 추구하려는, 욕, 추구하려는 욕구로서의 이익이, 이익인데, 싱어가 동물 해방과 관련하여, 즉 동물을 도덕적으로 고려하는 차원과 관련하여 싱어가 보장하려고 하는 이익은 어, 이 쾌락에 대한 감수성보다는 고통 감수성, 즉 어, 고통을 받지 않을 이익을 확보하는데 싱어는 주력하고 있습니다. 주력. 그래서 어, 싱어의 이익평등 고려 원칙에서 그 이익이 무엇이냐와 관련하여 그 이익은 바로 고통받지 않을 이익이다 라고 정리하는 것이 싱어가 어, 자신의 이론을 최종적으로 정리하는 그런 이 지점과 어, 더욱 가깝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고통 감수성에 어, 더 주목하는, 주목하여 방점을 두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이렇게 제가 여쭈었더니 이 싱어가 이익평등 고려 원칙은 모든 사람의 유사한 이익을 동일하게 중시하는, 중시하여 평등의 이념을 강조합니다. 쾌락을 누리는 차원으로서 이익보다 고통을 받지 않는 차원으로서의 이익에 주목하면, 여기에 주목하면 평등의 원리를 더욱 쉽게 적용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쾌락을 누리는 차원으로서 이익은 사람마다 달라요. 그러니 고통이 없는 사람을 더 행복한 상태로 만드는 방법은 불명확하여 쉽게 알아낼 수 없죠. 그래서 어, 쾌락으로서 이익에 방점을 두면 평등의 원리가 다루는 이익의 실체를 파악하기 어려워요. 자, 그러니 평등의 원리를 적용하기가 곤란하다는 난관에 직면합니다. 반면 고통을 받지 않으려는 차원으로서 이익은 너무나 명료할 뿐만 아니라 직관적으로 알 수 있어요. 즉 인간의 고통에 직면할 때 불행하다는 것은 너무나 명확하게 알 수 있습니다. 결국 고통 감수성의 직관적 명료함으로 인해 평등의 원리가 겨냥하고 있는 이익의 실체를 명확하게 파악할 수 있는 셈이죠. 그러니 이익평등 고려 원칙이 전제하고 있는 평등의 원리를 더욱 수월하게 적용할 수 있는 셈이지요. 이렇게 고통 감수성에 주목하여 평등의 원리를 적용하면 소크라테스가 직면하는 고통의 가치와 배부른 바보가 직면하는 고통의 가치는 평등하다는 이 결론, 결론을 원만하게 도출할 수 있습니다. 즉 인간의 고통 가치는 평등합니다.
어, 제가 앞서 언급드린 것처럼 우리 싱어는 음, 쾌락 감수성보다는 이 고통 감수성에 주목하고 어, 이익을 평등하게 고려한다라고 할 때, 인간과 인간 아닌 동물의 이익을 평등하게 고려한다고 할 때, 그때 이익은 바로 고통받지 않을 이익을 확보해 주는데 싱어가 어, 집중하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우리 싱어는 왜 어, 쾌락 감수성보다는 고통 감수성에 주목하는가? 왜 어, 즐거움을 추구하는 차원으로서의 이익보다는 고통을 받지 않는 차원으로서의 이익을, 이익에 집중하고 어, 그 이익을 확보하기 위해 주력하는가, 집중하는가? 자, 그 이유는 바로 우리 공리주의는 음, 도덕적인 선악을 판단할 때 이익을 계산하는 과정이 이루어집니다. 그런데 이 이익을 계산할, 이익을, 이익을 계산하려면 이익을 계산하려고 하는 그 대상 실체가 분명해야 합니다. 자, 그런데 싱어의 관점에서 볼 때는 그 이익의 내용으로서 쾌락은 불분명하다는 것이죠. 왜 불, 왜 불분명하고 불명확한가? 왜냐하면 어, 도대체 행복이란 무엇인가? 나에게 행복과 어, B, A라는 친구에게 행복과 B라는 친구에게 행복, 그리고 C라는 친구에게 행복은 어, 동일하지 않고 다양하다. 다차원적이다. 그리고 어, 무엇이 행복인가에 대한 이 관점이 예, 그 선호도에 있어서 매우 다양하다. 그래서 이익을 계산해야 하는데 그 이익의 내용으로서 행복을 설정하게 되면 어, 그 이익의 내용인 행복이라고 하는 것 자체가 파악하기가 불분명, 불명확, 어, 그리고 주관적 선호도가 매우 강하기 때문에 이익의 실체를 명확하게 파악하여 계산하기가 곤란하다. 그래서 어, 싱어는 이론의 명료함을 위해서 어, 쾌락 감수성보다는 고통 감수성에 주목합니다. 그러면 고통 감수성은 왜, 어, 그러면 싱어는 왜 고통 감수성에 주목하는가? 바로 앞서 언급드린 것처럼 이 이익평등 고려 원칙에서 어, 이익을 계산해야 하는데 이익의 내용을 쾌락으로, 쾌락이 아닌 이 고통으로 설정을 하게 되면 어, 그 고통이라고 하는 이익의 내용은 파악하기가 너무나 명확하다는 것입니다. 직관적으로. 어, 즉 싱어의 관점에서 볼 때는 어, 어떠한 자극이 혹은 직면하는 어떤 경험이 이것이 고통인가 고통이 아닌가는 누구에게나 물어봐도 동일하다는 것입니다. 고통과 관련된 자극이면, 자극이면 누구라도 그 자극과 경험을 고통이라고 어, 명확하게 이야기할 수 있다는 것이죠.
싱어의 관점에서 그렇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쾌락, 그래서 쾌락이나 행복처럼 사람마다 그 주관적 선호가, 선호도가 다양하고 그 쾌락이나 행복을 확보할 수 있는 어, 상태가 도대체 무엇인지 불분명하고 불명확한데 고통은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고통은 누구라도 어떠한, 어, 어떠한 대상이 직면하는 경험 혹은 자극, 이것이 고통인가 고통이 아닌가에 대한 이 물음에 대해서 누구라도 만약에 그것이 고통이라면 분명하게 고통이다라고 어, 음, 단일한 동일한 대답을 이끌어낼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어, 이익을 계산할 때 그 이익의 실체를 어, 쾌락이 아닌 고통으로 설정하게 되면 어, 계산의 실체, 계산의 내용, 계산하고자 하는 그 이익의 내용이 분명하기 때문에 계산이 훨씬 더 용이하다. 즉, 이 이익평등 고려 원칙에서 이익을 평등하게 고려하는 그 계산 과정이 수월하기 때문에 이 평등의 원리를 어, 용이하게, 쉽게, 수월하게 적용할 수 있다. 어, 그래서 어, 싱어는 어, 쾌락 감수성보다는 고통 감수성에 주목하여 이익평등 고려 원칙에서 확보해야 될 이익을 어, 고통받지 않을 이익을 어, 확보하는 데 방점을 두고 있다. 어, 볼 수 있어요. 자, 그러니 결국 이러한 이 싱어가 이렇게 고통 감수성에 방점을 두고 고통 감수성에 방점을 두는 그 근거, 즉 어, 이익의 이 내용, 실체가 쾌락이나 행복과 달리 고통은 명료하다. 누구나 어, 어떠한 경험에 대해서 그것이 만약 고통이라면 누구나 동일하게 고통이라고 명확하게 동일한 어, 답변을 얻을 수 있다 라고 하는 이러한 싱어의 어, 입장을 고려할 때 싱어는 결국은 사람마다 그 사람이 직면하는 어떤 경험이 있을 경우에 그 경험이 만약에 고통이라면 그 고통은 누구나 어, 동일하게 예, 경험하는 것이다. 누구나 동일하게 그것을 고통이라고 판단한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 싱어는 음, 어, 고통 감수성에 주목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어, 어, 만약 어떠한 경험이 고통이라면 그 고통의 가치는 어, 그 대상, 그 고통을 경험하는, 그 고통에 직면하는 대상이 누구든 그 고통의 가치는 평등하다. 즉 소크라테스가 직면하는 고통의 가치와 바보가 직면하는 고통의 가치는 동일하다, 평등하다. 소크라테스가 직면하는 고통의 가치라고 해서 높은 가중치, 중요하게 다뤄주고, 바보가 직면하는 고통이라고 해서 낮은 가중치, 하찮은 어, 지위를 갖는 것은 아니다.
자, 우리가 여기서 한 번 더 어, 우리 싱어라는 인물은, 학자는 음, 공평성의 원리, 평등의 원리를 강조하고 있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공평성의 원리, 평등의 원리는 앞서 언급드린 것처럼 이익을 계산하는 방식에서도 어, 출현하고 그 방식이 적용된 이익평등 고려 원칙에서도 어, 우리가 드러나고 있어요. 그리고 여기서 즉 어, 고통 감수성에 방점을 두는데 이때 고통의 가치는 그 대상이 누구이든 어, 고통의 가치는 평등하다. 즉 일관되게 평등의 원리를 혹은 공평성의 원리를 유지하고 있다는 걸 우리가 어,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이러한 인간 고통의 가치론적 평등은 인간 아닌 동물에게 확장될 수 있습니다. 즉 인간 아닌 동물 역시 인간과 마찬가지로 동일한 정도의 고통을 느끼죠. 인간이 실험의 대상으로 취급받거나 공장식으로 사육되고 있다고 가정합시다. 이때 인간이 직면하는 고통은 상상을 초월할 정도로 끔찍할 것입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동물 역시 실험 대상으로 취급받거나 공장식 사육을 당할 때 인간과 동일한 정도의 고통을 느끼지요. 여기서 인간과 동물은 그 종이 다르기에 동물이 느끼는 고통을 인간이 느끼는 고통과 비교할 때 그 양적, 질적 차이가 존재한다는 반론이 제기될 수 있어요. 즉 인간과 동물의 고통을 동일한 수준으로 여길 수 없다는 문제를 제기할 수 있죠. 하지만 인간과 동물 사이에 고통을 느끼는 양적, 질적 차이는 없어요. 왜냐하면 고통의 중추신경계와 관련하여 인간과 동물은 유사한 진화 과정을 통해 현재 신경계에 이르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인간이 직면하는 고통을 통해서 동물이 느끼는 고통을 미루어 짐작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고통을 느끼는 주체가 인간인지 아니면 인간 아닌 동물인지와 무관하게 어떠한 고통이 동일한 강도와 지속성을 갖는다면 그 고통은 악이며 동일한 가치를 갖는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결국 인간 고통의 가치론적 평등을 확장하면 동물 고통의 가치론적 평등으로 가치론적 평등을 도출할 수 있는 셈이지요. 자, 우리 앞선 논의에서 어, 어떠한 유정적 존재가 직면하는, 여기서 어떠한 유정적 존재는 앞서 살펴본 유정적 존재는 인간이었죠. 근데 인간이라는 유정적 존재가 직면하는 고통은 그 고통이 어, 그 고통에 직면한 대상이 누구이든, 소크라테스이든 바보든 대통령이든 장관이든 혹은 막노동 공사장에서 일하는 어, 분이든, 그리고 시장에서 나물 파는 할머니든 할아버지든 그 어떤 분이 그 어떤 분이 고통을 겪는다 할지라도 그 고통의 가치는 평등하다. 대통령, 장관, 차관, 변호사, 의사, 할아버지, 할머니, 시장에서 나물 파는, 그리고 어 예전에 저희 아버지처럼 공사장에서 일하시는 분, 이러한 직업의 귀천에 관계없이, 직업의 사회적 지, 직업 관련한 사회적 지위의 높낮이에 관계없이 그 고통의 가치는 동일하다. 공사장에서 어, 우리 아버지가 겪는 그 고통의 가치와 그리고 어, 일국의 대통령이 국가의 정사를 논할 때 직면하는 고통의 가치, 그 고통의 가치는 어, 동일하다, 평등하다. 자, 마찬가지로 싱어는 음, 유정, 동물로서의 유정적 존재들이 직면하는 고통의 가치 역시 평등하다는 겁니다. 동물로서 유정적 존재가 직면하는 고통의 가치는 평등하다. 누구와 평등하냐? 동물들 사이에도 평등하지만 인간과 인간 아닌 동물들 사이에 사이에 예, 인간이 직면하는 고통의 가치와 인간 아닌 동물이 직면하는 고통의 가치는 평등하다는 관점을 가지고 있어요. 즉 고통이기만 하면, 어떠한 유정적 존재가 직면하는 그 자극이 고통이기만 하면 그 고통이라는 경험을 인간이 직면하든 인간 아닌 동물이 직면하든 그 고통의 가치는 동일하다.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문제를 제기할 수 있는 것이죠. 아니, 당신이 말이야, 당신이 인간이야. 자, 그런데 당신이 말이야, 동물이 아니잖아. 인간 아닌 동물이 아니잖아. 인간 아닌 동물이, 당신은 인간 아닌 동물이 아닌데 어떻게 동물이 말이야 인간과 동일한 정도의 고통을 느낀다고 그렇게 단정할 수 있어?
내 생각에는 말이야, 인간 동물이 인간 아닌 동물이 느끼는 고통 고통은 그 양적 질적 차이가 분명 인간과 있다라고 봐. 인간과 인간 아닌 동물이 동일한 수준으로 고통을 느낄 수 있다는 건 어, 아니라고 봐. 어, 당신은 자꾸 동일하다고 보는데 당신이 말이야, 인간 아닌 동물이 아닌데, 당신이 동물이 아닌데 동물 마음 어떻게 알아? 당신이 동물이 아닌데 동물 마음을 어떻게 알고 그 동물이 겪는 어, 고통이 인간이 겪는 고통과 동일하다는 거 당신이 어떻게 알아? 이렇게 반론을 제기할 수 있다는 겁니다. 이 반론에 대해서 싱어는 아니다. 인간과 인간 아닌 동물은 그 진화적 스토리를 볼 때, 진화적 스토리를 볼 때 유사한 진화 과정을 거쳤다. 유사한 진화 과정을 거쳤다. 따라서 동물의 중추신경계와 인간의 중추신경계는 다르지 않다. 큰 차이가 없다. 그래서 인간이 인간들 사이에 어, 고통의 가치가 평등하다는 이 사실로부터 어, 유사한 진화 과정을 거친 인간 아닌 동물의 중추신경계를 고려할 때 도, 인간 아닌 동물 역시 인간과 어, 동일한 어, 고통에 직면한다는 것을 우리가 충분히 충분히 미뤄 짐작할 수 있다. 이렇게 어, 대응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어, 싱어는 고통을 느끼는 주체가 인간인지 인간 아닌 동물인지와 무관하게 어, 어떠한 유정적 존재가 고통에 직면하든 그 고통이 동일한 강도와 지속성을 갖는다면 그 고통은 악이며 그, 그, 그 고통의 가치는 인간과 인간 아닌 동물의 고통의 가치는 그 차이가 없다. 동일한 가치를 가진다. 이렇게 에, 디펜스 어, 대응을 하고 있어요. 결국은 어, 당신이 말이야 인간 아닌 동물이 아닌데 어떻게 인간과 인간 아닌 동물들 사이에 그 고통의 고통을 느끼는 정도가 동, 고통을 느끼는 정도가 동일하고 다고 단정할 수 있어. 이 반론에 대해서 인간과 동물은 어, 유사한 진화 과정을 거쳤기 때문에 인간의 중추신경계와 동물의 중추신경계는 큰 차이가 없다. 자, 그러니 인간이 직면하는 고통을 통해서 얼마든지 우리는 인간 아닌 동물이 직면하는 고통을 충분히 미뤄 짐작할 수 있다. 따라서 인간이 직면하는 고통과 인간 아닌 동물이 직면하는 고통의 가치는 동일하다, 평등하다, 이렇게 볼 수 있다라고 어, 결론을 내리고 있어요. 디펜스, 이 문제에 반론에 대해서 대응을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 싱어라는 분은 이 진화론, 이 진화론을 자신의 이론을 정당화하는 중요한 이론적 배경으로 설정하고 있다라고 하는 걸 어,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